오늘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매력 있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징입니다. 제가 이때까지 매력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 대여섯 개 정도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생각해둔 내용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laughs> 말씀을 전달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신간에도 썼었는데 오스카 와일드라는 작가가 이런 말을 했었어요. 인간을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으로 나누는 것은 무의미하다. 인간은 매력 있는 사람과 매력이 없는 사람 둘로 나뉠 뿐이다. 서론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본격적으로 매력적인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매력적인 사람들은 받는 것에 익숙합니다. 약 2달 전쯤에 받는 것에 익숙해지세요 라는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 영상에서 전달드렸던 내용과는 다른 논지로 말씀을 하나 드려볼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시를 한 가지 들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누군가랑 약속을 잡고 만났다가 헤어지는 상황이 됐어요. 여러분들은 차를 가지고 나왔는데 상대방은 대중교통을 타고 나왔대요. 그럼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상대방한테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태워줄게. 혹은 뭐 친구가 아닌 사이면 태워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은 이 말을 들은 상대방은 뭐라고 할까요? 뭐 제가 정확한 통계를 낼 수는 없지만 저의 경험상 10명 중에 7, 8명은 예의상 거절을 합니다. 그 상대방의 친구 사이면 아니야 괜찮아 지하철 타고 가면 돼 라고 하거나 아니면 지인 사이면 아니에요 괜찮아요 라고 얘기를 해요. 제가 말씀드리는 예시에서 같이 차를 타고 가는 게 불편한 사이라는 전제는 빼는 겁니다. 말도 안 되게 괜히 꼬투리 잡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더러 계셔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7, 8명의 케이스를 제외하면은 10명 중에 두세 명 정도만이 태워주겠다라는 말에 감사해요, 태워주시면 저야 고마운데 번거롭지 않으시겠어요? 라고 밝은 목소리로 이렇게 대답을 해요. 여기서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예의상 하는 거절은 있잖아요. 상대방에게 있어서 아 내가 한 번 더 권해봐야 되나? 아니면 됐다고 하니까 안 태워줘도 되는 건가? 하는 불편함이 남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애초에 상대방이 나에게 호의를 베푸는 것 자체가 나는 너를 이만큼 신경 쓰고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런 의미로 나에게 한 제안이라면 예의상 거절하기보다는 그냥 받는 게 권한 사람 입장에서는 상대방을 훨씬 더 편하게 느낄 수 있고 매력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넙죽넙죽 받고 익숙해져가지고 뭐 더 달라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상대방으로 하여금 아, 이 사람은 누군가에게 받는 게 되게 자연스럽다, 편해 보인다, 사랑을 받아봤구나, 그래서 주는 사랑을 받을 줄 아는 사람이구나 라고 무의식적으로 상대가 느끼게끔 만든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두 번의 거절은 예의라고 생각한다는 거는 저도 알아요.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봤을 때 나라는 사람은 누군가가 호의를 베풀 때 흔쾌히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예의상 거절, 이게 몸에 배어있는 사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베푸는 사람 입장에서는 얘는 매번 왜 이렇게 거절만 하지? 혹시 내가 하는 행동들을 동정이라고 생각하는 건가? 아니면 받는 게 익숙하지 못한 다른 이유가 뭐가 있나? 여기서 더 나아가면은 고집을 부린다는 생각까지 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깨닫고 난 후로부터는 누군가가 저한테 배려의 제안을 하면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아닌 이상은 거리낌 없이 받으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예시가 완전히 이해가 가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면 두 번째 내용을 들어보시면 완벽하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매력 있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징 두 번째, 자기 자신의 주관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이것도 예시를 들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소개팅을 나갔어요. 소개팅을 나가서 처음 보게 된 사람과 단둘이 대화를 하고 있는데 식사 메뉴를 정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뭘 먹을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대방한테 땡땡씨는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혹은 혹시 드시고 싶은 음식 있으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을 때 상대방이 저는 가리는 거 없이 다 잘 먹어요 라고 대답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뭐가 먹고 싶냐고 물어본 여러분들은 이런 대답이 나올 때를 대비해서 어떻게 맞받아쳐야 되는지까지는 생각을 못했을 거기 때문에 당황을 하거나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근데 반면에 혹시 드시고 싶은 음식 있으세요? 라고 물어봤을 때 상대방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밀가루가 땡겨서 스파게티가 먹고 싶긴 한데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면 여기서 더 좋은 방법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과 동시에 내 생각도 전달할 수 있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혹시 스파게티 괜찮으세요? 라는 의문문을 던진다면 그 말을 들은 10명 중에 10명은 스파게티를 싫어해도 당연히 괜찮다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전자 같은 경우는 가리는 게 없다고 얘기를 한다는 거는 나보고 지금 메뉴를 정하라는 건가? 근데 내가 메뉴를 정했는데 별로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반면에 후자 같은 경우는 명확한 선택지가 제시됐기 때문에 같이 있는 사람이 편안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뚜렷한 주관을 가지고 있는 거랑 상대방에게 내 취향을 강요하는 건 엄연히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행하는 사람도 이 둘을 구별할 필요가 있고요. 받아들이는 사람도 주관인지 강요인지 둘 중 어떤 쪽인지를 캐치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상대방이 특별하다고 느끼게끔 한다. 그리고 덧붙여서 낙관적이다 입니다. 이것만 들으면 이거는 좀 뻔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특별하다고 느끼게 만든다는 거는 칭찬을 아끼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사람에 따라서 궁지로 몰아야 잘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잘한다 잘한다 칭찬했을 때 진가를 발휘하게 되는 사람도 굉장히 많거든요. 저 또한 그 부류에 속하는 케이스고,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과 같이 있으면 내가 돋보이게 되는 것 같아 라고 느껴지는 사람이 있고, 반면에 이 사람과 같이 있으면 내가 왠지 모르게 위축되는 것 같아 라고 느껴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전자처럼 느껴지는 사람과는 오랜 시간을 함께하고 싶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낙관적이라고 말씀드렸던 걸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이 제가 이 내용을 준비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인데, 누가 봐도 있잖아요. 힘들어 보이는 사람들은 힘든데 이유를 찾으려고 하고 어떻게 해서든 그 이유를 찾아서 아, 나는 이것 때문에 힘든 거야 라는 합리화를 달고 살아요. 근데 반면에 매력이 있는 사람들은 삶 자체는 원래 힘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인생 자체가 힘든 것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라는 걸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죠. 제가 제 유튜브 댓글들을 보다 보면 인생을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다라는 걸 느껴요. 아무 생각 없이 보면 그냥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정도로 비춰지는 댓글일 뿐이라서 여러분들이 그런 댓글들을 봤었어도 크게 개의치 않고 지나쳤을 수도 있어요. 이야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제가 불과 엊그제 올렸던 영상에서 20대의 시간은 사람을 만나는데 쓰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댓글에 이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솔직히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가 지치는 시대라 인간관계는 맺으면 맺을수록 스트레스 받아요 라고 작성해 주신 분이 계셨거든요. 이것만 들으면 그게 왜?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 댓글은 악플도 아니에요. 그냥 오로지 그분 한 사람의 생각일 뿐이거든요. 그리고 그 댓글에 좋아요도 많이 눌렸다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했다는 거잖아요. 비슷한 경험을 했거나 지금 힘든 사람들한테는 이 댓글이 얼마나 공감됐겠어요. 뭐 나처럼 힘들고 이렇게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나 말고도 이렇게 많구나, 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정작 그게 낙관적인 공감이 아니라 비관적인 공감이라는 것까지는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게 정말 무섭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감된다 이것까지만 생각하고 그 공감이 낙관적인 공감인지 비관적인 공감인지까지는 인지를 하지 못한다는 그 자체가 위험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영상뿐만이 아니라 모든 영상에서 비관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댓글에 공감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이 공감이라는 단어 두 글자에만 포커스를 맞출 뿐이지 비관적 이 세 글자에는 포커스를 맞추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꼭 전해드리고 싶었다는 거예요. 이 내용 전부를 통틀어서 생각해보면 결국 세 가지의 공통점은 하나같이 밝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비관적인 사람이 될지 낙관적인 사람이 될지, 매력적인 사람으로 남을지, 그저 그런 사람 중에 하나로 남을지는 오로지 여러분들 각자 개개인이 선택하시는 겁니다. 오늘 영상만큼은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의 의미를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은 항상 밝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길 바라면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